그거는 먹으면 진짜 엄마에 대해서 생각하고. 오케이, 오늘은 뵈프브루기뇽 만드는 방법 알려줄게요. 그 GS 영상 찍었을 때 우리 팬에게 도와 필요했어. 어떤 프랑스 음식 먹고 싶어요? 먹어보고 싶어요. 우리 팬들이 뵈프브루기뇽 많이 나왔어. 오늘은 뵈프브루기뇽 만들고요. 오케이, 뵈프브루기뇽 만들면 먼저 고기, 그래서 소고기, 버터 필요하고 양파, 당근, 마늘 여기 있어요. 밀가루, 와인. 오케이, 와인 사면 비싼 와인 사지 마세요. 그거는 뭐 5,000원, 6,000원? 싼 와인 필요해요. 아, 염이 뭐예요? 버섯? 버섯, 고추, 소금, 그리고 그거는 또 있어야 돼요. Lardons. Lardons도 필요했는데 lardons 없어서 그거처럼 샀어요. 요리할 때 뵈프부르기뇽 요리하면 큰 pot 필요해요. 양파 진짜 커서 다 사용하면 안 돼요. 아마 반반 양파 사용하면 돼요. 5개, 아마 마늘 5개 필요하고. 아, 슬퍼. 슬퍼요. 당근 여기. 냄새 나쁘지 않아요? 한국 사람들이 그 김밥 만들 때 그거는 사용해요. 느낌이 비슷한 것 같아요. 그 비주얼. 이렇게 버섯 하나, 둘, 셋, 넷. 아, 버섯 엄청 좋아했어. 많이 넣으면 돼요. 소고기. 뵈프부르기뇽 먹을 때 이런 사이즈 있어야 돼요. 더 크면 괜찮은 것 같아요. 오케이, 우리 팬들이 그거는 보면, 오케이, 양파 이렇게 있고, 당근 이만큼 있어야 돼요. 당근 이렇게, 그리고 소고기. 아, 그거는 <laughs> 됐어요. 오케이, 먼저 물, 버터, lardons만 하고 양파 필요해요. 다른 거 있으면 지금 안 돼요.
오케이, lardons랑 onion 많이 안 해야 돼요. 그냥 golden 색 있으면 괜찮은 것 같아요. 그 소고기 요리하면서 그거는 여기 안에 있어야 돼요. 오케이, 그 다음에 소고기 넣고 버터 또 조금 더 넣으면 돼요. 이렇게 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당근 필요해요. 그거는 당근 넣을 때 아마 5분 동안 요리하고, 예, 5분 동안.
5 minutes later.
요리 많이 안 하니까 이렇게 하고, 그리고 그거는 하나 넣어야 돼요. 소고기, 그거는 소고기로 잘할 수 있으면 꼭 하세요. 그거는 그 치킨 맛 사용하지 마세요. <laughs> 진짜. 그 다음에 다시 안에 양파랑 lardons랑 다시 안에 넣고 섞고 섞고 하고, 와인 지금 필요하고, 와인하고 묵기간이 고추, 소금. 마지막으로 이런 버섯 넣고 마늘이랑 넣고 30분 동안 또 요리해야 돼요. 여기 빡! 25cl 많이 넣으면 안 돼요. 오오오오, 잊어버렸어. 아, 실패, 실패, 실패. 아, 잊어버렸어요. 실패했어요 아마.
아이 띠빵 새끼.
그래서 섞고 섞고 하면 잘하면 괜찮은 것 같아요. 고추 많이 안 넣어야 돼요. 소금 안에 넣고, 특별한 것 샀어요. 이렇게 많이 넣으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persil. 그거는 진짜 이마트에서 살 수 있어요. 오케이. 잘 섞고 섞고 하고 마늘도 넣어야 돼요. 오케이. 지금은 스텝 다 끝났어. 진짜 색깔이 와인 색깔이고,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강간으로 안 돼요. 여기 20분 뒤에 섞고 섞고 하고, 그 다음에 20분 뒤에 섞고 섞고 하고, 이렇게 계속 계속 하면 돼요. 2시간 반, 3시간 동안 기다리면 그 다음 마지막으로 먹을 수 있어요.
오케이, 지금은 1시간만 요리했는데, 1시간 동안만 요리했는데, 제 생각에는 그 고기 안에 많이 없으니까 1시간 반 동안, 1시간 45분 동안 요리하면 돼요. 뭐 여기 소스 보면 진짜 색깔이 바꾸고 진짜 좋은 색깔이 지금 와인 색깔이 아니에요. 와. <laughs> 와, 왜 이렇게 잘해요? 와, 진짜 맛있어요. 버섯 안에 넣으면 뭐 30분 또 동안 요리하고 그 다음에 먹을 수 있어요. 소스 많이 없으니까 물 조금 더 넣으면 돼요. 오케이. 비주얼만 진짜 맛있게 보여요. 소스 많이 없는데 괜찮아요. 이렇게 있으면 괜찮아요. 아, 진짜 아마 한국 사람들이도 그 할머니 아니면 엄마 특별한 요리할 때 집에 돌아갈 때 아, 엄마 요리 냄새, 특별한 냄새, 아, 기분이 좋아요. 진짜 엄청 좋아요. 고기 보면 진짜 부드러운 느낌인 것 같아요. 와. <laughs> 와. 여기 당근 보면 진짜 요리 잘했어요. 왜냐면 이렇게만 하면 진짜 부드럽고 안에 소스 많이 있고 냄새도 그 소스 냄새 진짜 진짜 강해요. 오늘 기분이 좋아요. 아, 행복해요. 그거는 먹으면 진짜 엄마에 대해서 생각하고 할머니, 가족에 대해서 이모 이렇게. 왜냐면 이분들 제일 요리 제일 잘해요. 우리 가족에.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먹을 때 이렇게 바게트로 빵으로 먹을 수 있어요. 이렇게. 오늘 이런, 아, 진짜 오늘 특별한 느낌 있어요. 행복한 느낌. 나처럼 이런 만드는 방법 해보면 집에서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브루기뇽 오늘 만드는데 다음 날에 <clears throat> 먹으면 제일 맛있어요. 그 찌개처럼 찌개 먹을 때 만들 때 다음 날에 먹으면 더 맛있어. 그거는 비슷해요. 오늘 실패 안 했어요. 진짜 성공했어요. 집에서 브루기뇽 먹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구독, 좋아요. 짠.